다윗이 승승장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계속 전쟁에 나가면서 계속 승리하고 영토 차지하고 막 정말 하나님의 복을 잔뜩 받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야, 이거 뭐 내가 꼭 나가야 될까? 부하들이 나가서 다 하면 안 될까? <laughs> 이래가지고 부하들은 전쟁에 나가가지고 지금 막 죽어라고 싸우고 있는데 침상에 드러누워가지고 뒹굴뒹굴 하면서 잠을 잤다. 그러다가 뭐 해가 중천에 떠가지고 한 열두 시쯤 내려갔다. 그러니까 마귀가 오, 정신 상태가 영적인 상태가 엉망진창이시구만. 예, 따라오셔, 따라오셔. <laughs> 그래가지고 유혹을 해가지고 졸졸졸졸 따라갔더니 뭐예요? 화면이 쫙 뜨면서 뭐야? 아름다운 여인이 딱 목욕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냥 마귀가 그냥 딱 보여주니까 그냥 예, 마귀가 딱 보여주니까 먹음직하고 바람직하고 지혜를 줄 만큼 탐스럽더라. 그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를 보여줄 때 보면 안 되는 거죠. See, 보이기는 보였어. 왜? 눈에 있으니까 생명나무가 있, 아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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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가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하고 두 개가 동시에 같이 있었기 때문에 안 보일 수는 없죠. 생명나무도 보는데 옆에 보여요. See, 볼 수는 있어요. 그러나 룩, 쳐다보면 안 돼. 열심히 어, 뭔가 하고 쳐다보는 순간에 그렇죠. 바로 걸려든 거잖아요. <laughs> 마귀가 보여주는 장면을 보면 안 되는데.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 예, 바로 그냥 이 시험에 걸려서 무너져 버린 것이잖아요. 그러니까 다윗도 마찬가지예요. 거기에서는 이미 버텨낼, 이겨낼 영적인 힘이 없습니다. 다윗이 지금 잠자고 있는 상태에서 뭐 정신이 차리겠어요. 그냥 해롱해롱 되다가 가지고 이게 뭐야 하고 있다가 부화시켜가지고 불러와라. <laughs> 뭐 그냥 착착착착착 진행이 되잖아요. 그렇죠? 예. 그래서 뭐예요? 잠을 자지 말라. 그래서 아까 지금 깨어날 때라고 지금 <laughs> 근데 안 깨면, 깨어날 때 안 깨면 문제가 생기고요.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계속 기도에 깨어 있으라 했는데 바울, 사도 바울, 아니 저 다윗이 실패한 것은 바로 그렇게 잠을 자고 있을 때 마귀의 공격에 그냥 한 방에 그냥 나가 떨어지게 됐죠.